다 같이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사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마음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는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찬송가 오백일 장입니다. 오백일 장입니다. 노시오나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네가 받으리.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새벽을 또 깨우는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교회 금년표를 찾도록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자라고 정했죠. 벌써 한 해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아보고 복음을 힘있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가득 찾아 나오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오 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말로 먼저 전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사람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사람의 글과 말을 사용하셨어요. 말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죠. 어, 말은 의사 전달에 꼭 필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말로 전해야 되고 어, 그 전하는 말을 귀로 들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죠. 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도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성경 말씀을 말로 전하고 귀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목회자가 강대에서 성경을 펴서 말로 말씀을 전하죠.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친구에게 말로 전도를 해요. 이런 것을 가리켜서 일반 부르심이라고 말합니다. 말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겠죠. 꼭 필요해요. 그러나 이런 일반 부르심만을 가지고는 아무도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잖아요. 마음이 어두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 참 어리석다. 십자가가 참 불쌍하다. 그렇게 생각하죠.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말로만 복음을 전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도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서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로만 전했다면 학교 선생님들이나 철학자들과 같았겠죠. 많은 지식, 또 설득될 수 있을 만한 논리, 문학적인 아름다운 표현, 커뮤니케이션 기술, 그런 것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아, 정말 그 사람 말 잘한다. 아, 정말 똑똑하구나. 정말 멋있다. 감탄하고 끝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만들지는 못하는 거예요. 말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말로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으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으셨어요. 그래서 능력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말의 뜻은 폭발하는 힘을 말해요. 대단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죽은 영혼을 깨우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셔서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셨어요. 깨닫고 거듭나게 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폭발시키는 능력을 나타내셨어요. 이 능력은 성령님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감동을 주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구원을 받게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나 성도들이 말로 복음을 전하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반 부르심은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 있을 때에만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일반 부르심이라고 하고, 성령님께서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을 효과적인 부르심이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는 세리였어요. 그는 예수님의 전도센터였던 가버나움이라는 도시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았고요. 또 복음을 전하시는 것을 여러 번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것도 그를 구원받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길을 지나가시다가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번엔 직접 가셨어요. 그리고는 나를 따르라 그러셨죠. 그러자 그가 가진 것을 모두 버리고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어떻게 바쁜 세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 한마디 말씀하시니까 돈 많이 버는 직장을 버리고 머리 둘 곳도 없는 예수님을 따라서 갑니까? 참 말이 되지 않죠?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나요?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셨을 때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말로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없는 말씀, 말씀 없는 성령은 총알이 없는 총과 같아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데모, 어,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말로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능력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볼게요. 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이에요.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다음으로 어, 바울 일행은 큰 확신을 가지고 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큰 확신이라는 말은 양이 많다, 자신이 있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마음 상태를 가리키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그저 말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설교를 할 때, 기도를 할 때, 찬양을 할 때, 전도를 할 때, 봉사를 할 때 확신이 있어야 하는 거죠. 입으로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기도도 그냥 줄줄줄 입으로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 나에게 확신을 주옵소서, 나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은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큰 확신을 주었어요. 그래서 담대하게 설교를 하죠. 베드로와 요한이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다가 공회에 잡혀갔습니다. 공회원들이 이들을 불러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경고를 하죠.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그들의 마음에는 큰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바울 일행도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간을 머물렀거든요. 거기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그럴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늘 믿음의 확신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 절 뒷부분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바울의 이야기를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생활이 어땠는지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라는 말이 있죠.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함께 지내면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또 그들이 사랑을 베풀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보았겠죠. 야, 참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그들이 전하는 복음도 올바른 것이겠구나 하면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믿는 사람들은 목회자와 거의 컨택이 없는 교회를 다닙니다. 큰 교회죠. 목회자들도 자신의 교회의 교인들을 잘 모를 때가 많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들은 인터넷에서 실제로 본 적도 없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가까이에 있는 목회자는 잘 은혜를 받지 못하는데 그런 목회자들을 통해서는 은혜를 많이 받는다고요? 뭐 필요한 부분이 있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다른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가까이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와 자신의 생활이 일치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목회입니다. 모범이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 여기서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순수하게 복음을 듣는 자를 위해서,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하는 거죠. 작은 교회의 경우 목회자가 처음 교회에 부임을 하면 교인들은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을 처음에는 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목회자가 신실하고 정직하고 정말 사랑이 많은 것을 경험한 다음에 야, 신뢰할 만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 그때 말씀을 받기 시작한다고요. 그때는 목회자가 어려운 가르침을 전해도 받습니다. 목회자만이 아니죠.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신뢰할 만한 모습을 보여줄 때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장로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믿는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순수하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어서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선한 말을 하고 사람들을 존중하고 진실하게 살 때 사람들이 따르게 돼요. 그럴 때 복음을 전하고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잘 믿고 올바로 살아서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찾도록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자 표어를 정했는데 한 해의 반이 지나가고 있어요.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아보고 복음을 힘차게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잃어버린 영혼들로 가득 찬 교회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새로운 영혼들이 나와서 구원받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닫혀진 입을 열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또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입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거룩하게 주님을 따라가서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을 정말 찾도록 찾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품자고 우리가 표어를 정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잃어버린 영혼을 둘러보게 하시고 목장별로 또한 우리 교회 교인들의 각자의 삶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아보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교회가 잃어버린 영혼들이 찾아 나오는 교회, 구원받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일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말씀만을 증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예배 드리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예배, 새로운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는 능력 있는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닫혀진 입술을 열게 하옵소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올바, 올바른 삶으로 주님 따라가는 삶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모범이 되고 복음 증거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사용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어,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